때는 어느 봄, 집 근처 편의점에 들렸다 집에 가던 지한 씨의 눈에 무언가 들어왔어.
뭐야?
바로 유기견이야.
아이고, 딱해라.
지한 씨는 바로 유기견 센터에 신고를 했어.
너무 잘했다.
그렇게 지한 씨는 센터 사람들한테 강아지를 인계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 강아지가 자꾸만 신경 쓰이는 거야.
어, 눈에 밟혔구나. 일정 기간 주인이 안 나타나면 안락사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결국 지한 씨는 그 강아지를 임시보호하기로 했어. 근데 문제는 지금부터야.
왜?
강아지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진료비가 너무 많이 나왔어.
임시보호자인데 그건 나라에서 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모두 본인 부담이야. 결국 지한 씨는 임시 보호를 하면서 알바를 몇 개나 더 해야 했어.
그게 말이 되나? 근데 이러면 누가 임시보호를 해? 자원봉사자가 자신의 돈을 이렇게 많이 내는 경우가 어딨어?
그래서 이번 서울시의회 환경수자원위원회에서 논의가 됐어. 바로 서울특별시 동물보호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야.
유기동물의 경우 질병 등에 노출되었을 확률이 상대적으로 크다 보니까 임시보호자가 의료비 부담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
맞아.
그래서 임시보호 가정으로 입양 전 유기동물의 의료비 지원 근거를 명시해서 진입장벽을 낮추고 동물보호 및 생명 존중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자 해.
동물보호센터를 떠나서 임시보호가 어떤 특정 이제 가정 안에 들어가게 되면 사실 또 관리가 어려운 부분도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을 부서에서도 좀 끝까지 좀 꼼꼼하게 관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임시보호 이후에도 관리가 필요하지.
유기하게 되면은 그 잡아가지고 벌금 물리잖아요.
네.
그 벌금이 지금 한 300만 원인가 200만 원인가 그렇죠. 그 지금 벌금 부과한 건수가 있나요?
동물도 유기하면 안 되지.
환경수자원위원회에서 하고 있는 건 이뿐만이 아니야. 자녀를 데리고 공원에 놀러 갈 때 아이들이 다치진 않을까 좀 걱정되잖아.
그런 경우가 많지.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놀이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위험시설의 정비 등 어린이 안전 환경 조성을 위한 시장의 책무를 규정했어.
그럼 부모도 더 안심될 것 같아.
또 요즘 시민분들 기후 동행 카드 많이 사용하는 거 알지?
그럼 나도 쓰고 있어.
너도? 나도. 기후동행 카드 이용자는 서울대공원과 서울식물원의 입장료를 30% 이상, 50% 이하 범위로 감면할 수 있도록 조례를 개정했어.
이렇게 서울시의회 환경수자원위원회는 제323회 임시회에서 총 16개의 조례안을 심사했어.
제323회 환경수자원위원회 상임위썰은 여기까지야. 그럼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